오늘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 성도의 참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 성도의 참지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우리 야고보서 사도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에 뭘 배웠습니까? 우리 1장 2절에 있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죠? 시험과 시련, 우리가 상을 바라보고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다음에 22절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죠? 말씀을 듣기만 듣고 행하지 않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실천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2장 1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 형제들아 평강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그죠? 사람 차별하지 마라. 세상에서든 교회에서든 사람 차별하지 말라. 왜? 하나님이 그도 창조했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 20절, 2장 20절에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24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그래서 행함이 있는 진짜 믿음, 그 믿음을 가져라, 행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저번 주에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 3장 1, 2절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래서 성도가 해야 될 합당한 말, 그죠? 그 말에도 맛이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성도가 가져야 될 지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 사도가 우리 주님 그 설교, 복음과 생명의 설교 말고 삶의 설교를 특별히 우리 산상수훈에 대한 내용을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야고보가 어쨌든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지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구약부터 해가지고 신약까지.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지혜를 의인화해서 인격화해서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지혜가 나쁜 뜻으로도 이렇게 사용되고 있기도 하고 좋은 뜻으로 사용되는데, 좋은 뜻으로 사용될 때 보면은 이 지혜가 의인화되고 인격화되었을 때 우리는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 그죠? 여러분 지혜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혜, 지혜롭다. 저 사람 지혜로워. 여러분 지혜가 있습니까? 예? 다 있죠. 지혜 없는 사람은 없겠죠. 우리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다 지혜가 있습니다. 여러 뜻으로 쓸 수가 있지만은 우리 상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우리 야고보는 땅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지혜와 땅의 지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13절에 보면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이게 누구한테 묻는 거예요? 성도들한테 묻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 중에, 그러니까 성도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죠? 여러분 지혜가 있습니까? 지혜 없으면 안 돼요. 지혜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을 잘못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 지혜를 뭐 철학, 지식 뭐 이런 것을 지혜라고, 물론 그것도 포함되지만은 그것뿐이라고 말할 때가 있다는 거죠. 어떤 부자가 큰 비싼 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불치병이 걸렸어요. 죽을 병이 걸렸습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간절하게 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살려주면 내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 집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교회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나았습니다. 근데 덜컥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큰일이네. 나 살아가야 되는데 이 집을 팔아서 하나님께 다 드리면 나는 뭐 먹고 살지. <laughs> 그래서 고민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도 안 팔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집을 팔기로 작정하고 집이 10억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냈는데 집값 10만 원. 10억짜리가 10만 원이 나왔어요. 단 조건, 마당에 있는 나무를 사야 됩니다. 꼭 사야 됩니다. 나무값 9억 9,990만 원.
그래가지고 집이 팔렸어요. 10억에. 뭐 10억이라도 쌌겠지 생각할 때. 그래가지고 샀어요. 누가. 그리고 집값을 샀는데 하나님 앞에 10만 원만 드리고 남은 값은 자기가 하고. 와, 지혜롭죠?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놀라운 지혜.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예? 그죠? 예. 그래요. 땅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가 있는데, 우리 물에 빠진 사람 구해주면은 보따리 막 내놓으라 한다고 그런 말 있잖아요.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농락하는 거예요. 그죠? 말장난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믿는다고 하는 교회 성도들 중에도 이런 말장난으로 신앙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없어요. 확신합니다. 다른 교회에 다 있어요. 성경 인물 중에 또 유명한 분이 있잖아요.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죠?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하나님 헌신하는 거 보니까 자기도 안 할 수 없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러면서 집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 안 팔아도 되는데 안 그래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 앞에 말을 하고 집을 팔아서 가지고 오기로 한 그날, 그죠? 어떻게 됐습니까? 남편이 먼저 와가지고 거짓말했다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잖아요. 아내도 이것뿐입니다. 하나님을 왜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요즘 시대 같으면은 여기 교회 중에서 나와 날 사람이 잘 없을 거예요. <laughs> 그죠? 그때는 하나님이 본보기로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치사하게 위선적인 신앙, 믿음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 당시에도 이런 거짓 지혜, 거짓 총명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죠? 거짓 지혜, 거짓 총명. 거짓 지혜는 뭡니까? 땅의 것이에요. 땅의 것. 머리가 똑똑하고 지식이 많고 박학한 사람들이 보면은 좀 이렇게 세상 지혜로운 거예요. 세상 지혜로운 거. 그런데 우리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세상 지식은 다 배설물과 같다. 깨달았고 보니까 하나님 없으면은 다 헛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 깨달은 겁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지혜를 가지면 안 돼요. 진실한 지혜. 참 하나님의 지혜가 진짜 지혜라는 겁니다. 우리 14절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지혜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야고보가 약간 좀 엉뚱한 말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독한 시기, 다툼, 자랑, 진리를 거스르 거짓말, 뭐 이런 말이 나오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러한 것은 땅 위의 것이요 정욕적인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툼, 열심, 이게 헬라어로 jealous, 우리 영어도 비슷하죠. jealous, 열심, 잘못된 열심이라는 거예요. 독한 시기, 다툼. 잘못된 열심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왜? 세상적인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의 차이는 바로 이거예요. 세상적인 지혜는 자기중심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그죠? 그리고 자기 소유, 자기 성취, 뭐 이런 거. 누구보다 내가 잘 돼야 되고, 내가 그 사람보다 앞서야 되고, 내가 뛰어나야 되고, 내 이름이 더 인정받아야 되고, 이러니까 이 지혜 때문에 뭡니까? 독한 시기, 다툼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싸움 제일 많이 하는 곳이 뭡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모이면은, 특별히 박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잖아요. 학문적인 회의를 하잖아. 절대 양보를 안 합니다. 다 자기 주장이 옳대요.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더 똑똑하니까. 내 말이 맞으니까. 그죠? 그래서 남의 의견을 듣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땅의 지혜라는 겁니다. 땅의 지혜. 시기, 질투, 다툼. 그래서 이 땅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는 사람들이 보기에 옳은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은데 그것은 공동체에 해롭다는 거예요. 공동체. 우리 교회, 하나님 나라가 해롭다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겁니다. 관계가 틀어지고 또 서로 상처를 받고 신앙이 무너지고, 그죠? 상처를 받고 다치고 괴로워하고 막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의 어떤, 뭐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잘 없지만은 큰 교회는 이렇게 회의할 일이 많습니다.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회의를 하면은 꼭 보면 목소리 크고 똑똑한 사람이 어떤 누가 좋은 제안을 하면은 그 제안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 또 막 자기 제안을 또 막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뭔가가 다툼을 불러일으켜요. 이게 바로 세상 지혜라는 거예요. 이 야고보 시대 때도 교회에서 그렇게 핍박받고 환난이 있지만은 교회도 사람이 살던 곳이다 보니까 이런 다툼, 이런 시기, 그죠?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 교회에다가 제발 그렇게 하지 마라. 진짜 지혜가 아니다. 그것은 세상 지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야고보의 사도의 권면을 받아야 되겠죠. 내가 진짜 세상 지혜를 발휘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 하늘로부터 지혜를 발휘하는지는 바로 관계가 틀어지는지, 공동체가 서로 화합이 되는지, 화평이 있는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물론 틀린 거 틀렸다고 해야 됩니다. 그 내 주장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이 교회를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체를 위해서. 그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내가 막 밀린다 생각하고 아니면 내 주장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따돌림 당한다 생각하니까 그것 때문에 더 목소리 내고 막 더 주장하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거는 지혜가 아니죠. 그건 지혜가 아닙니다. 그건 열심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 열심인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그죠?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지혜, 열심은 바로 그런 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시기 다툼이 있는 곳에는 뭐가 있다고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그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소유, 자기 성취, 내가 인정받는 거, 뭐 이런 것들로 인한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 중심적이고 공동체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중심, 하나님 원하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게 하늘로부터 온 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지혜는요, 그 끝이 좋은 거예요. 그 끝이 어떻게 됩니까? 공동체를 위하는 것이 되고 공동체가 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는 방향으로 이야기가 종결이 되고 다툼도 어떤 그 의논도 그렇게 종결이 될 때 그게 진짜 지혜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뭐 깨지고 서로 상처받고 뭐 이거는 지혜가 아니다라고 우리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18절을 보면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죠? 이게 바로 하늘로부터 온 참지혜다라고 말합니다. 참지혜. 이게 세상으로부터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로부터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디로부터? 하늘로부터 온다. 그죠? 하늘로부터 온 지혜는 경건하다는 뜻입니다. 경건한 삶, 삶에 있다는 거예요. 삶에 열매가 있는 삶, 경건한 삶. 그죠? 우리가 야고보가 이렇게 그 지혜를 설명하고 있죠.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그죠? 거기에는 편견과 거짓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결, 성결이 뭡니까? 깨끗하다는 뜻이죠. 깨끗하다. 자신의 내면이 깨끗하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그 깨끗함에 지식 때문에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지식이 있고 없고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내가 어떤 박사학위를 가지고 뭐 그게 아니에요. 소유를 막 내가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지위가 높고 이것도 아닙니다. 그죠? 뭡니까? 하나님으로 채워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온갖 찌꺼기, 내 중심적인 온갖 이기심 이런 것들이 청소되고 무엇으로 채워지는 겁니까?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진 사람, 청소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결하다, 성결한 지혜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화평. 화평은 뭡니까? 화평의 전제는 바로 관계예요. 관계. 공동체. 그죠? 나 혼자 뭐 화평, 그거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죠? 화평은 하나님과의 화평, 또 세상과 아니면 공동체, 다른 사람과의 화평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화평을 공동체를 중심으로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능력이 많아요. 어떤 사람이 막 지식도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뭔가가 이렇게 분열이 되고 다툼이 있고 불안하고, 그죠? 그러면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화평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랑을 깨트리는 사람이에요. 그죠? 우리가 진짜 화평을 추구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고 미소를 주고, 그죠? 이렇게 평화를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화평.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들이 이 화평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진짜 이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행복하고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좀 모자랄지라도, 그 사람이 좀 지혜가 지식이 없을지라도, 그죠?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관용. 관용. 관용은 뭡니까? 너그럽다는 뜻이, 너그럽다. 포용한다. 용서하고 유연하다. 관용하면은 누가 생각납니까? 여러분 생각납니까? <laughs> 아니죠. 성경 인물 중에 관용. 많은 사람이 있겠지만 특별히 우리 주님 아닙니까? 그죠? 사람들이 주님이 관용하고 사랑이 많다는 것을 알고는 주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끌고 왔어요. 요한복음 8장에 나오죠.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께서. 아마 그 여인도 꾀임에 빠져서, 그 남자의 꾀임에 빠져서 끌려왔을 거예요. 남자는 안 끌고 오고 여자만 끌고 왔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죠? 그렇게 했을 때 다 마음이 찔려가지고 돈을 놓고 다 떠나갔을 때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용서하잖아요. 용서. 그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용서하기를 바라는. 이런 분들이 성경에 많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너무 사랑했어요. 조카 롯도 뭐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이 조카 롯의 재산도 많아지고 자기 재산도 많아지니까 이 양들이 같이 있을 수 없는 거야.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이 좋은 땅을 차지할 테니까 너는 나쁜 땅 가자. 저리 저리 가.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봐라. 네가 선택해라 했을 때 롯이, 그죠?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아브라함, 작은 아버지께서 선택하십시오. 내가 무슨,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근데 <laughs> 롯이 뻔뻔하게, 와, 이 땅이 더 좋은 거야. 알겠습니다. 이 땅 내가 할게요. 그러고 갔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야, 이놈 속보이네 하고 화가 나고 이기심을 부리고 막 혼을 내야 되는데 안 그랬어요. 그래, 그래라. 그리고는 나쁜 땅을 차지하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롯이, 그죠? 소돔과 고모라에 있다가 전쟁에서 포로가 돼가지고 가족들이 끌려가고 뭐 그랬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래 봐라, 내 말 안 듣더니 잘 됐네 이렇게 하면 끝이, 그죠? 아브라함이 우리 믿음의 조상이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용서하고 오히려 더 사랑하고 군사를 이끌고 그를 구해줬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그게 바로 이 관용, 너그러움입니다. 혹시 나에게 실수하고 우리 성도가 아니면 교회가 나에게 좀 어려움을 주고 할지라도 우리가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품는 거, 그죠? 그게 바로 이 관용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다. 진짜 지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양순이라는 단어가 이 신약에 딱 한 번 나온답니다. 이게. 그리고는 없어요. 양순. 그러니까 이 양순이 뭔가 보면 따지지 않는 거래요. 그냥 좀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그냥 두리뭉실한 거야. 뭐 조금만 이렇게 설득해도 뭐 그래 고기 끄떡이고, 물론 이렇게 뭐 나쁜 것도 막 이렇게 다 들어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런 뜻이 아니겠죠. 그냥 꼬치꼬치 따지지 않는 거, 그죠? 좀 반항하지 않는 거, 권위나 질서에 대해서 따라가는 거, 팔로우십 뭐 이런 거겠죠. 우리가 우리 좌파 우파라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한쪽에 치우쳐 가지고 내가만 옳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좌파도 좋은 점이 있어요. 그죠? 개혁해야 되고 변화해야 되고, 또 우파도 좋은 거는 지켜야 됩니다. 다 뜯어고치면은 좋은 거 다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양순해야 됩니다. 권위나 질서, 보수적인 부분도 가져야 되고, 또 누군가 또 이렇게 개혁적인 생각을 하고 하면은 한번 들어보고 공동체에 어려움이 없으면 따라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양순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 그죠? 긍휼이 뭡니까? 긍휼이. 긍휼은 불쌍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불쌍히 여긴다. 선대한다. 우리가 이 불쌍히 여기고 선대한 해야 사람이 붙어요. 그래야 관계가 형성되는 겁니다. 전혀 뭐 매몰차고 딱 부러지고 그 말이 맞고 옳고 할지라도 그 속에 용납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은 사람이 옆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죠? 조금은 불쌍히 여기고 약간 빈틈을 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참 약간은 어찌 생각하면 바보 같은. 우리 주님이 그렇게 했죠. 우리 주님 모델이잖아요. 신앙의 모델. 그죠? 주님이 왜 바보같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왜 바보같이 그렇게 자기가 만든 그 사람들한테 뺨을 맞고 침을 뱉음당하고 채찍에 맞아서 살덩어리가 떨어져 나가고 왜 그렇게 했습니까? 바보같이. 주님께서 직접 말했잖아요. 내가 12영 되는 영이 한 군단이잖아요. 그 1000명? 그죠? 1000명의 군사 한 영에 12영이면 12,000 천사를, 한 천사가 한 나라도 망하게 할 수도 있는데 12영 더 되는 천사로 내가 너희들을 싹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왜입니까? 왜? 불쌍히 여기래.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참 어려운 거죠. 사실은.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주님처럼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한다는 것은 주님처럼 산다는 거예요. 내 속에 주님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할 때 바로 지혜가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아까 말했지만은 지혜라는 단어를 쓸 때 그 지혜에 의인화되고 인격화되었을 때 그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이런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예수 안에 있잖아요. 우리 속에 예수가 있으면, 그 말씀이 있으면 바로 이것이 이루어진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진짜 지혜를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지혜. 세상 지혜 말고, 그죠? 세상 지식도 필요합니다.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우선순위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순위. 약삭 빠르고 손해 안 보고 똑똑하고 막 따지기 좋아하고 내가 뭐 내 주장이 막 받아들여지고, 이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것은 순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양보하고 그리고 그를 세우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지혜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되겠습니까? 내 속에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 가득 차면 돼요. 주님의 은혜가 내 속에 가득 차면 됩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 그죠? 우리 오늘도 만찬 예배를 드렸지만은 우리 속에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속이 청결하게 되고 성결하게 되고 또 화평하게 되고 관용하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긍휼히 선한 열매를 맺는, 그죠? 그렇게 된다고 확신합니다. 가장 지혜로운 삶을 우리 성도들이 삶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사람들에게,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보면 당신 때문에 내가 당신 교회를 내가 나가줄게 해가지고 교회 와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꽤 있습니다. 그죠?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세상 안에서도 우리가 너무 바보같이 손해보고 막 그렇게 그리 살아라는 말이 아닙니다. 지혜롭게, 뱀 같은 지혜라고 말했어요. 뱀 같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면서 또 우리도 낮추지 않는 그런 지혜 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진짜 내가 솔직히 말해서 제일 많이 구하는 것이 지혜예요. 내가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를 구합니다. 하늘로부터는. 이게 참 어려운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그 지혜. 지혜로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바보 같으면요, 오히려 공동체를 해치고 상대방을 무너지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을 또 관계를, 교회를 높이고 나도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종으로 인정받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